오늘은 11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교회가 사용하는 달력이 있습니다. 그 1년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을 중심으로 나누어 놓은 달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기준으로 하기에 이 달력을 하나님의 달력이라고도 부르고 또 신앙력 이렇게도 부릅니다. 주로는 교회에서 이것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교회력으로 이렇게 불러요. 우리 주보 표지에 항상 이 맨 앞에 우측 상단에 교회력상으로 지금이 어떠한 때인지를 적어둡니다. 오늘부터 4주간의 대강절이 시작이 됩니다. 대강절의 대강은 예전에 제가 신앙생활할 때 교회 이렇게 부흥사 목사님들이 오시면 항상 이 얘기 하셨어요. 대강 대강 보내라고 해서 대강절이 아니다, 그 얘기 항상 하셨는데, 대강절의 대강은 기다릴 대자, 내릴 강자로 주님이 강림하시는 것을 기다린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는 주님의 강림이 두 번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한 번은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시는 것인데, 그것은 2000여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어느 구유 위에서 이루어졌죠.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아니라 그 신성을 그대로 가지시고 나타나시며 강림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대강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렸던 기다림과 또 예수님의 그 재림을 기다리는 기다림의 의미를 함께 새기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앞에 기다림의 초를 우리 정의주 전사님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기다림의 초를 바라보면서 아직 다 차지 않지 않았습니까? 이제 하나하나 켜지는 한 주 한 주 기다림을 더 크게 가지면서 그렇게 지키는 절기죠. 여러분들 어떻게 기다리시는 거 잘 하시나요? 우리 지금 우리 민족은 좀 성질이 급하고 이렇게 빨리빨리 그런 문화가 몸에 배어 있어서 기다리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이걸 좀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에 오면은 몇 가지 보고 놀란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 놀라는 게 사탕을 다 깨물어 먹어서 놀란다 그러더라고요. 다 그걸 천천히 이렇게 먹지 않고 깨물어 먹고, 또 놀라는 게 커피 자판기에 커피 나오는데 손 거기 넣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다 안 떨어졌는데 막 꺼내고 막 손에 묻고 그러는데, 외국인은 막 된 거 아닌가 깜짝 놀라는데 우리는 그냥 관계치 않고 막 이렇게 그것도 그냥 먹으면서 그런다고 놀란답니다. 또 학생들이랑 같이 어학원에 한국어학당에 공부하는 외국인들이 어디 가서 사발면 먹는데 3분 라면이라고 하는데 아무도 3분 안 기다리고 먹더라. 그래서 그런 얘기, 빨리빨리 문화, 그런 게 우리에게 있습니다.
빨리빨리 문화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있고 지금 말씀드린 이런 일상의 모습들은 우리나라만의, 우리 민족만의 어떠한 고유한 개성으로 봐도 괜찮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깨달으며 살아가는 신앙의 삶에 있어서는 기다리지 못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오늘 주신 본문을 통해서 이 기다림과 신앙의 매우 중요한 관계를 깨닫고자 합니다. 말씀 본문 5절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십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어지는 말씀이 결혼도 하고 자녀를 낳고 자녀를 낳아서 또 결혼도 시키고 또 번성하고 그렇게 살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잘 보면 그 창세기의 창조 때 이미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신 말씀이 있으니까 그 맥락에서 보면 그대로 잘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어디서 이렇게 하라시는 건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지금 이렇게 하라시는 곳은 하나님이 주신 땅, 가나안 땅이 아닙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남유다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된 그 먼 이방의 나라 바벨론에서 지금 그러라는 것이에요. 게다가 바벨론에서 대대손손 살 것도 아니고 10절 마지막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셨어요. 그러면 포로지이고 70년 후면 돌아갈 땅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곳에서 정말 거기 영영 살 것처럼 그런 마음의 자세로 살라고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먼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기다림이라는 것은 그저 시간을 보내면서 앉아있는 그런 기다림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건 기다리는 시간이니까 대충대충 살고 대충 지내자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도 가나안에서 살던 것처럼 귀하게 그 삶을 껴안고 최선을 다하라시는 거예요. 텃밭도 만들고 열매도 거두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이 말씀 하나만 봐도 텃밭을 가꾸고 열매를 잘 거두려면 그곳의 토양을 잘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기후도 잘 알아야 됩니다. 해마다 어떤 것이 반복되고 10년 단위로는 어떻게 여기가 변해가나 이런 것을 재배 방식이나 기술 같은 거 다 익혀야 됩니다. 거기에 방식대로 씨를 뿌리고 거름을 줘야 되는 거죠. 거기 사람이 살듯이 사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이제는 거기 사람 여기 사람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나는 여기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기다림의 삶이에요.
이 삶 속에 서름도 있습니다. 여긴 타향이지 않습니까? 타향살이지 않습니까? 우리 시편 137편 말씀을 보면 거기 이스라엘의 애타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1절 말씀을 보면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으실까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바벨론 강변이에요. 포로지예요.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했습니다. 우리 2절 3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거기 바벨론의 포로로 있을 때 시온의 노래가 뭐냐 하면, 시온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언덕이에요. 언덕. 그 언덕 위에 성전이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시온이라고 하면 성전을 말하는 것이고 시온성이라고도 부르고 시온 거룩한 산의 명칭이에요. 시온의 노래는 뭐냐? 그 성전에서 부르던 노래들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했던 노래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벨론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 거냐 하면, 야, 너희가 거기 그쪽에 있을 때 무슨 뭐 성전에 찬양대도 하고 성가대도 했다는 거잖아. 그 와서 우리 기분 좋게 노래 한 자락 한번 해봐라. 이러는 겁니다. 정말 서름이 있죠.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하겠어요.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그 터전과 그 은혜를 잊고 거기서 쫓겨나면 어떤 신세가 되는가 잘 봐야 합니다. 우리 아울러서 탕자의 비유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아들이 아버지의 은혜 안에 살 때는 귀한 아들이었어요. 아버지를 떠나서도 그런가요? 다른 나라에 살 때 크게 흉년이 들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15장 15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그 나라 백성 중에 한 사람에게 붙여서 살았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아이고, 여기 어느 집에 정말 귀한 아버지의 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냐 하고 돌보아 주지 않습니다. 그를 들에 보내어서 돼지를 치게 했죠. 그리고 16절 말씀을 보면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그랬습니다. 영적인 정체성을 잃어버리자 정말 어디까지 비참해지는지 끝을 알 수 없게 그렇게 비참해졌어요. 여러분, 사탄은 왜 우리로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게 할까요? 왜 하나님의 자녀를 미혹할까요? 도대체 왜?
답은요, 제가 지금 여쭤본 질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면 그걸 사탄이 굉장히 환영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가 돌보나요? 아닙니다. 그때는 비참해져요. 왜죠? 그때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라는 가치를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탕자는 쥐엄 열매조차 먹지 못하게 되었고 지금 포로가 된 이들은 성전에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 최고의 실력으로 그걸로 한곡조 해갖고 우리 기분 좀 한번 좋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거들먹거리는 바벨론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이러한 이스라엘이 기억하도록 주신 것이 하나님의 70년 약속이죠. 70년 후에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그 기간 동안 너희가 왜 망했는지를 돌아보고 진정으로 모든 것을 정말 회개하고 뉘우칠 때 내가 다시 회복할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이 담긴 해가 70년입니다. 기다림으로 사는 시간이라는 것은 그냥 물리적인 시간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시간이에요. 그 기다림의 시간을 껴안고 최선을 다해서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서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지켜내는 시간, 그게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가는 시간이라면 이 포로지에서는 포로지니까 더 이상 사탄의 방해는 없을까요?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가치를 회복해 가는데 어떻게 방해가 없겠습니까? 가치가 있어지는데. 어떤 모습으로 미혹하는가? 그게 오늘 8절 말씀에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고지듣고 믿지 말라. 선지자, 점쟁이 이들의 말 믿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꾼 꿈, 여기서 너희가 꾼 꿈은 당시에 점을 치는데 나의 문제를 얘기하고 당신이 꿈을 꿔갖고 이것을 해결을 좀 알려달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또 있었어요. 다 그걸 믿지 말라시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나 점쟁이들, 그들이 하는 말이 무엇이었나? 두 가지입니다. 정리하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비관론입니다. 아마 당시에 이거 앞날 꽤나 좀 알아 내다보고 또 바벨론 제국의 통치의 어떤 정책 이런 거 좀 안다고 하는 그런 지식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가 70년 후에 돌아간다고?
바벨론 제국이 너희를 괜히 데려온 게 아니잖아. 잡아온 게 아니잖아. 너희도 돌아갈 것 같지 못하니까 이렇게 여기서 뿌리 내리고 살 것처럼, 여기서 대대손손 살 것처럼 이렇게 살고 있잖아. 인정해야지 라고 그렇게 말하는 비관론입니다. 이 말이 여러분 맞아요. 이때부터 지금 이 사건 이전에 150년 전에 남유다보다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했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건 앗수르였는데 앗수르는 포로 정복지에 가서 어떤 정책을 폈냐. 여기에 지도층을 제거해버리고 또 일부 끌어가기도 하고 그 정복지에는 다른 정복지에서 잡은 포로들을 데려다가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섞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통혼 정책인데 그 지역의 사람들의 민족성이나 정체성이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한 대, 두 대, 세 대만 내려가면 전혀 거기 뭐 어떤 사람인지 모르게 되는 겁니다. 신약시대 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정말 극히 혐오했죠. 요즘 우리 뭐 많이 애들이 쓰는 말에 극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말로도 안 담기게 정말 극혐, 바라보지도 않고 마주치지도 않고 그 동네 물도 안 마셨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안 마셨어요. 왜 그랬나? 그때 이스라엘 멸망할 때 다른 민족들 들어와갖고 이방이랑 섞여가지고 거기 더럽혀진 땅이라 그렇습니다. 제국의 정책의 영향력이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것이었어요. 자, 150년이 지나서 이번엔 남유다가 멸망을 하는데 바벨론의 정책은 좀 다릅니다. 뭐냐 하면 여기 정복지를 사람들을 다 그냥 죽이거나 제거하지 않고 그들의 기술자라든가 지식인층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다 끌고 가는 거예요. 각지에서 정복지에서 끌어다가 그들을 데려다가 바벨론 제국의 인재풀로 만드는 겁니다. 그게 더 제국을 부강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앗수르는 괜히 그렇게 해갖고 뭐 거둔 게 뭐가 있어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제국의 정책이 그런데 누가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그래 돌아가고 싶어? 그래 돌아가 이렇게 순순히 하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비관론은요 근거가 탄탄해요. 이렇게 국제 정세와 뭐 제국의 역사와 막 이런 것이 다 등장합니다. 여기에. 다른 하나는 낙관론이에요. 금방 돌아간다는 거예요. 금방 돌아간다. 근거는요. 그렇게 금방 돌아간다고 하는 말의 근거는 잠깐 두고 일단 듣기에 좋습니다. 금방 돌아간다. 올해, 내년, 아니 올해 돌아갈 수도 있어. 이런 말들이에요. 귀에 정말 좋아요. 그냥 생각을 안 할래. 그냥 이 말만 들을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은 이것이었죠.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도 남유다가 망하기 전에도 다 이런 식이었습니다. 예레미야서 6장 14절 말씀 보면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평강하다 평강하다가 입에 달려 있었어요. 망하고 있는데. 포로지에서도 내년에는 돌아갈 수 있다. 이런 말들 했던 거죠. 당장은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뭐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진정한 하나님의 기다림의 시간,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하고 회개해야 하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런 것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때로 현실적으로 보고 비판, 이거를 조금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조금 이거는 비관적으로 봐야 될, 조심해서 봐야 될 면이 있다라고 말하는 어두운 전망, 비관론 필요합니다. 또 낙관하고 정말 긍정의 힘으로 이것을 판단하고 희망을 품고 힘을 내는 거, 그런 낙관론 필요합니다. 비관론이냐 낙관론이냐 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 이들의 말이 하나님의 섭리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리가 먼 그냥 사람들의 말이었다는 겁니다. 사탄의 유혹이 그 말 자체 안에서 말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말이 돼요. 여러분 비관론 보십시오. 바벨론 제국의 정책을 생각할 때 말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영적 분별이라는 것이 이것은 세상 돌아가는 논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이 합치하느냐, 그것으로 하는 것이 영적 분별입니다. 자, 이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이스라엘은 거짓된 말을 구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를 찾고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삶, 기다림에 믿음을 섞으면서 사는 삶을 훈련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비관론 진짜 이 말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잘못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요? 바벨론 생각하면 전혀 돌아갈 희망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끌고 온 거고 어떻게 이게 지금 다 벌써 70년 동안 그 인제 풀에서 뿌리 내리고 이랬는데 어떻게 바벨론이 돌려보내겠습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는 어려워요, 이게. 그런데 하나님의 차원에서는 이게 일도 아니었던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실질적인 방법으로 이걸 어떻게 이루시는가? 그게 이제 70년 후에 이들이 귀환하는 것에 대한 기록을 담은 것이 에스라서인데 에스라서 1장 1절에 그게 나옵니다. 우리 에스라서 1장 1절 함께 우리 읽으시죠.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첫 단어에 벌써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 있어요. 첫 단어가 뭐죠? 바사.
아까 도저히 그 나라의 정책 아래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게 어디죠? 바벨론. 그냥 하나님이 바벨론을 바사로 그냥 바꾸셨어요, 제국을. 그러니까 절대 정책 안 바뀌죠. 그래, 괜찮아. 그 제국이 바뀌었는데요. 페르시아로 하나님 그걸 바꾸시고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습니다. 고레스가 조서 내리니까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도 원하는 사람 다 돌아가게 됐어요. 그러면 이게 눈에 보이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현실 차원에서는 어떤 일로 일어난 것인가? 자, 바벨론은 정복지에서의 이들을 데려와서 이곳에서 이들을 사용하고 해서 제국을 강하게 했던 것이죠. 페르시아는 달랐습니다. 정복지에서 인재를 데려와서 여기를 살찌우고 거기를 황폐화시키는 게 아니었어요. 어떻게 했냐 하면 그냥 거기다 두고 또는 돌려보내고 거기다 자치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자치권을 인정하면 그들이 막 살면서 부도 만들어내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딱 그 엑기스만 걷어오면 돼요. 그것이 뭐죠? 세금입니다. 잘 살게 하고 세금을 걷어서 제국을 부강하게 했어요. 어떻게 보면 앗수르보다는 바벨론이, 바벨론보다는 페르시아가 이런 통치의 관점에서는 더 효율적이고 아주 더 세련된 방법으로 그렇게 한 것이죠. 하나님이 제국을 바꾸어 버리시는 그런 세속사의 드라마틱한 전개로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자, 우리가 이 기다림을 두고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포로지에서의 삶은 집을 짓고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면서 사는 것이었어요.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그 자녀를 결혼시키고 또 낳고 번성하면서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만 전개된 것이 아니었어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약속을 성취하시고 섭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들은 바벨론의 삶을 기다림 가운데서도 아주 성실하게 살았던 것이죠. 이걸 우리 삶에 잘 적용해야 합니다. 여기는 아니야. 이 시간은 아니야. 그러면서 우리가 밭을 갈지 않거나 안일하게 그렇게 살지 않아야 합니다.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고 마치 이곳에서 평생 살 것인 것처럼, 마치 이 기다림 속에서 평생 살 것인 것처럼 사는 것, 그게 하나님 말씀하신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냥 세상사만 바라보고 그저 열심히 사는 것, 그건 아닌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믿음으로 성실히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에 있어야 되는 기다림의 자세예요.
자, 우리도 그런 자세로 만약에 그러한테 살아가면 분명히 방해가 있을 겁니다. 그걸 방해가 있을 거예요. 온전히 만족되지 않을 거예요. 왜? 이건 지금 본격적인 어떤 시간이 아니라 기다림의 시간이니까. 그걸 틈을 타서, 그 만족되지 않음을 틈을 타서 불평하게 하고 또 안일하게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동일해요. 섣부른 낙관이 틈탈 수 있습니다. 아무 근거가 없어요. 그런데 그냥 조만간 뭔가가 잘 될 것 같다라는 거짓된 꿈. 이게 거짓된 꿈은요, 너무나 해롭죠. 정직한 삶을 방해합니다, 이것이. 손에 힘을 주어서 지금 현재의 문제, 눈앞의 삶을 붙들고 성실히 이걸 일궈야 하는데 그 손에 힘을 빼고 그냥 안일하게 해요. 현실에 무책임하게 합니다. 그러한 마음일 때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마음의 출처를 잘 이것을 찾아가야 해요. 기다림 가운데 섞어야 하는 것은 헛된 꿈, 거짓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다 섞는 것이고 하나님과 진정으로 하나 되는 믿음을 섞어가면서 그 삶을 성실히 정확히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굉장히 정확한 분이세요. 정확한 분이세요. 여러분 이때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는데 그걸 70년이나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포로 생활이 왜 70년인지 혹시 아십니까? 예, 왜 70년이냐? 지금 성경을 보면 어떤 연단의 시간이라든가 어떤 회개의 시간이라든가 막 준비하는 그런 시간은 보통 우리가 익숙해요. 그 시간은. 그 몇 년이죠, 숫자로? 40년이에요. 뭐 당장에 노아의 홍수 때 비가 내린 거 40년이었습니다. 모세 40년 동안 준비됐고 광야 이스라엘 백성 40년, 예수님 금식 40년, 다 40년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세상에 보이시면서 제자들 준비하신 것도 또 40일이에요. 40입니다. 그 40일이면 지금 바벨론 포로 생활은요, 딱 그 성경의 의미로 볼 때 40년이 딱 좋습니다. 하나님이 70년 후에는 바벨론을 페르시아로 바꾸실 수 있는데 30년이 좀 덜 돼가지고 40년에는 못 바꾸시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40년이에요. 그런데 아, 이건 너무나 정말 너네가 회개할 게 많다. 그럼 두 배로 한다면 80년입니다. 근데 이건 70년이에요. 숫자가 이상해요. 이게 왜 70년인가? 하나님 정확한 분이셔서 그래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6일을 살고 7일째를 쉬어야 하는 게 안식일이죠. 이게 연단위에도 적용이 돼요. 6년을 그렇게 하고 7년이 되면 7년째는 쉬어야 합니다. 안식년이에요. 그 안식년을 지켜서 땅이 쉬게 하고 그 후에 다시 경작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은 이걸 한 번도 지키지 못했어요.
땅이 쉬지 못했습니다. 그게 사무엘 이후부터 그래요. 그러면 그게 490년이에요. 7년마다 쉬었어야 될 그것 490년 동안, 그럼 70년 나오지 않습니까? 7, 7에 49. 그 70년이에요. 너무 하나님 정확하시죠? 이스라엘이 포로지에서 보낸 70년은요, 가나안 땅이 쉬어야 했을 70년을 채우시는 시간입니다. 땅을 위해서, 그리고 이스라엘이 지키지 못한 말씀을 지키게 하시기 위한 70년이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거 잘 새겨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일이나 주님의 날, 주님의 것, 이렇게 구별된 것을 우리가 드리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고 한 그것이 그냥 지나고 나면 그만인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만 지나면 그만이죠. 내가 잊었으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기다림의 절기 대강절에 기다림과 믿음, 이 성실하고 정확한 삶을 새깁니다. 일반 달력상으로는 한 해의 시작이 1월 1일에 시작하죠. 교회력에서는 한 해의 시작이 대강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오늘로 한 해를 벌써 시작하는 겁니다. 중요한 의미가 한 해의 시작을 하나님의 달력, 신앙력, 교회력은 기다림으로 한 해를 시작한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시작이란 말을 어떤 행동에 착수했을 때나 그때 쓰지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는 기다림이 이미 시작입니다. 기다림 속에 믿음이 작동할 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건을 일으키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내게 여러분 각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어떤 기다림이 있으십니까? 아마 기다림이 없이 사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누구나 어떤 만남을 기다리기도 하고 어떤 정리를 기다리기도 하고 내가 바라는 상황이나 어떤 성과를 기다리기도 할 겁니다. 기다리며 살아요, 다. 그 기다림의 자세를 돌아보는 겁니다. 그것이 믿음이 섞인 기다림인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그것이 회복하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성실함과 그 정확함의 시간인가? 하나님이 믿음의 자녀를 복되게 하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진정으로 믿는 믿음이 그 순간순간의 기다림마다 여러분 섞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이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에도 성실히 정확히 일하시며 자녀의 삶을 복되게 일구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토기장이의 집, 그러한 삶을 살고 그러한 삶의 은혜를 늘 나누면서 기뻐하는 복된 교회, 복된 성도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